자, 후반전엔 어떤 경기가 펼쳐질까요? 레알 마드리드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게헤이루, 김민재, 코망, 침착하게 패스를 이어갑니다. 골문 앞입니다. 골! 바이에른 뮌헨
비기 더 아낄 필요가 있습니다.
올리스, 요주아 키미히, 그나브리 뚫렸습니다. 막아세웁니다. 막아세웁니다. 좋은 시도였는데요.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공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킹슬리 코망, 기회입니다. 역습할 수 있습니다. 수비수들이 좀 느립니다. 아, 파울로 저지합니다.
박스에 쳤으면 바로 수비가 압박에 붙었는데 마지막 슈팅을 막을 수는 없었죠.
요주아 키미히, 라파엘 게헤이루, 우파메카노, 리로이 자네, 리로이 자네 해결해야죠. 득점포를 터뜨립니다.
앞서고 있는 상황을 지금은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필요합니다.
확실히 책임지네요. 자, 경기 종료까지 5분 남아있는데, 자, 추가 시간이 얼마나 주어질지는 모르겠네요. 후방 선수를 봤어요. 케인이 잡았습니다. 골! 양팀 스코어는 3대 1입니다. 코너킥 케인! 골! 결국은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잡았어요. 환상적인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우파메카노, 주심이 휘슬을 불면서 경기 끝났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챔피언스리그 우승이 결정되는 순간입니다.
네, 바이에른 뮌헨이 해냈습니다. 자, 이번 대회에서는 뮌헨이 독일 리그를 넘어서 유럽의 챔피언이 됐습니다.
아, 오늘 경기는 뮌헨이 그동안 지나온 길을 집대성한 결과처럼 보이는데요. 경기 내내 노련함이 엿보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큰 경기를 치르는 경험이 오늘 우승을 이끌었다고 봐야 되겠고요. 팀의 모든 요소가 합쳐진 최고의 성과가 되겠습니다.
자, 시상식이 시작됩니다. 우승을 차지한 바이에른.
다시 드디어 앞에 섰습니다.
네, 치열했던 대회를 치르면서 이 순간을 기다려왔을 겁니다. 이제 유럽 챔피언 바로 바이에른 뮌헨입니다.
네, 비기어를 영접하는 순간 피곤함도 사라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팬들도 정말 자랑스러울 겁니다. 이번 시즌 유럽 최고의 팀은 바이언입니다.
자, 선수들이 항상 응원을 보내준 서포터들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챔피언스리그에서 활약한 숨은 주역 역시 서포터들이죠.
맞습니다. 선수들만큼이나 팬들도 함께 경기에 뛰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번 우승은 팬들에게 선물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자, 선수들이 항상 응원을 보내준 서포터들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챔피언스리그에서 활약한 숨은 주역 역시 서포터들이죠.
맞습니다. 선수들만큼이나 팬들도 함께 경기에 뛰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번 우승은 팬들에게 선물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자, 선수들 자리를 잘 잡아야겠죠. 챔피언스리그 역사에 길이 남을 순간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지금 선수들 표정만 봐도 저희가 괜히 막 웃음을 짓게 되네요.
プレイステーション。